내가 병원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백만 원을 전부 받은 건데요. 발생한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 오십만 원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비라는 게 말 그대로 실제로 손해본 의료비를 보장받는 건데 어떻게 보면 실비보험의 취지와 맞지 않는 보장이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보장이라고 생각되고요. 안녕하세요. 보험스타트 류요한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의 보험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은 문의는 단연 실비보험인데요. 이 실비보험 문의에서 대부분의 고민들을 들어보면 십중팔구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실비가 갱신되고 나서 보험료가 너무 올랐는데요. 나중에는 얼마나 더 오를까요? 사 세대로 실비 전환을 고민 중인데요. 보험료는 저렴해지는 건 알겠는데 보장 내용은 많이 안 좋은가요? 네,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가입한 실비보험과 사 세대 실비보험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실비보험 청구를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또 현재 사 세대 실비보험료는 연령대별로 얼마나 나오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실비보험과 꼭 비교해 보시길 바라고요. 실비보험을 전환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어느 정도 고민이 해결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표준화 이전 일 세대 실손, 구실손이라고도 불리죠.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실비보험을 가입하신 분들부터 사 세대 실비와 비교를 해볼까요? 객관적인 보장 내용 차이와 함께 실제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갱신 주기부터 살펴보면 구실손의 경우 가입한 보험사와 가입한 시기에 따라 보장하는 내용이나 상품의 구조가 다른데요. 갱신 주기가 삼 년 또는 오 년입니다. 다시 말해 삼 년 또는 오 년마다 보험료가 변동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사 세대 실비의 경우 일 년마다 보험료가 변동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재가입 주기입니다. 예를 들어 사 세대 실비의 경우 오 년 재가입 주기가 있는데요. 실비보험이라는 건 여태까지 계속해서 변경되어 왔었는데 표준화 이전 일 세대를 비롯해서 이 세대, 삼 세대, 그리고 현재의 사 세대 이렇게 계속 세대가 바뀌면서 보장 내용과 상품 구조가 변경이 됐던 겁니다. 그럼 앞으로 오 세대, 육 세대, 칠 세대 실비로도 충분히 바뀔 수 있겠죠? 만약 사 세대 실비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가입했다면 재가입 주기인 오 년 뒤 이천이십구 년 일월이 되었을 때 이때 만약 육 세대 실비가 나왔다면 말 그대로 육 세대로 갈아타셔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오 년 동안 병원을 다녀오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다행히도 재가입이 될 때는 병력 유무는 따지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사 세대 실비는 오 년마다 상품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실손은 어떨까요? 이 구실손은 재가입 주기가 없습니다. 만약 내가 구실손 보험료를 계속해서 낼 수만 있다면 보장 내용이 변경되는 거 하나 없이 팔십 세 만기, 구십 세 만기, 백 세 만기 이렇게 보장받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보상 한도를 한번 볼까요? 구실손의 경우 입원을 한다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상품이 있었는데요. 물론 가입한 시기나 가입한 보험사에 따라서 보장하는 내용은 다를 수 있고요.
다음 사 세대 실비의 경우에는 입원 통원 합산해서 하나의 질병 혹은 하나의 사고당 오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치료비로 오천만 원을 다 썼다면 일 년이 지나고 다시 오천만 원을 쓸 수 있는 건데요. 하나의 질병이나 사고라는 건 반대로 말해서 또 다른 질병이나 사고일 경우에 또다시 입원이나 통원을 합산해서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해준다는 거죠. 통원 한도의 경우에는 십만 원의 상품도 있었고 삼십만 원이나 오십만 원의 상품도 있었는데요. 지금 사 세대 실비의 경우 약제비, 처방조제비 합산해서 이십만 원 한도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급여는 연간 백 회 한도인데요. 이때 구실손은 비급여에 대해서 통원 횟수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비급여 삼 대 특약이라고 해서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주사료, 비급여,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구실손에서 입원 통원 한도에 포함이 됐었는데요. 사 세대 실비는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 증식치료의 경우 연간 삼백오십만 원 한도, 그리고 횟수는 오십 회로 제한이 되었고요. 나머지 비급여 주사료는 이백오십만 원, 오십 회 한도로 제한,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연간 삼백만 원 한도로 제한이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입원 시의 본인 부담금 공제 금액을 확인해 볼까요? 구실손의 경우 입원 후 치료를 받게 되면 급여든 비급여든 관계없이 본인 부담금이 아예 없습니다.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를 공제 후에 나머지 금액만 돌려받을 수 있고요. 통원 시에는 약제비 다 포함해서 오천 원 또는 만 원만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약제비를 포함해서 십만 원이 나왔다면 급여, 비급여 상관없이 오천 원을 제외하고 구만 오천 원을 돌려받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사 세대 실비의 경우는 의원이나 병원급은 이십 퍼센트와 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종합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급은 이십 퍼센트와 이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의원급에서 십오만 원이 나왔으면 십오만 원의 이십 퍼센트는 삼만 원이 되는데요. 삼만 원과 만 원, 그럼 삼만 원이 더 크기 때문에 삼만 원을 공제하게 됩니다. 따라서 십오만 원에서 삼만 원을 공제한 십이만 원을 돌려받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급여의 경우 구실손은 약제비를 포함해서 오천 원 또는 만 원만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사 세대 실비부터는 삼십 퍼센트와 삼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급여 삼 대 특약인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 주사료, 엠알아이, 엠알에이의 경우에는 입원해서 치료를 받게 되면 본인 부담금이 없고 통원으로 치료를 받게 되면 오천 원 또는 만 원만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 있고요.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삼십 퍼센트와 삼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본인 부담금 그리고 상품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구실손의 경우 비급여나 급여 상관없이 입원은 전액 보상을 해주고 통원은 오천 원 또는 만 원만 공제하고 돌려받는 구조라서 비급여 부분으로 손해율 때문에 보험료가 높게 측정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반대로 사 세대 실비의 경우는 비급여 부분에서 보장 한도, 횟수 제한, 그리고 본인 부담금의 인상, 그럼 자연스럽게 보험사 손해율도 낮아지겠죠? 따라서 보험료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저렴하게 가입하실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구실손이랑 사 세대 실비 중에 뭐가 더 좋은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가 더 좋고 나쁘다의 결론은 내려드릴 수 없습니다. 한 분 한 분 가입하신 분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이죠. 구실손의 경우 비급여 치료를 많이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실비보험을 자주 청구하시는 이런 분들에게는 유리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병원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갈까 말까 하신 분들은 실비보험 이용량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보험료 부담만 크신 상황이니까 사 세대가 더 유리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물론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오히려 더 고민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실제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 금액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면밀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표를 보시면 치질 수술을 제외하곤 구실손이 전체적으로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 치질 수술을 해서 급여 항목이 삼십만 원이 나왔다면 구실손은 치질로 보상되지 않는 면책사항이 있기 때문에 보장이 되질 않고요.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팔십 퍼센트 보장으로 이십사만 원이 보장이 됩니다. 만약 디스크 신경 성형술을 했는데 발생한 비용이 비급여 오백만 원, 급여 삼십만 원이라면 구실손의 경우에는 입원해서 치료를 받았다면 전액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사 세대 실비는 삼백칠십사만 원만 보장이 됩니다. 자궁평활근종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구실손의 경우에는 천만 원이 전부 보장이 되지만 사 세대 실비는 칠백이십만 원만 보장이 되고요. 손가락 골절로 정복술을 해서 급여 삼십만 원, 비급여 백오십만 원이 나왔다면 구실손은 백팔십만 원 전액 보장이 되고 사 세대 실비는 백이십구만 원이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무릎 슬관절 치료로 오백오십만 원이 나왔다면 구실손은 마찬가지로 전액 보장이 되는 반면 사 세대 실비는 삼백구십만 원이 보장되고요. 만약 이 인실 입원을 했다면 이때도 구실손은 이십오만 원 전액 보장이 되지만 사 세대 실비는 이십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내용을 여러분 상황에 맞게 어느 정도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후반에는 사 세대 실비보험 전 연령대 보험료도 공개드릴 테니까 내가 가입한 실비 그리고 사 세대 실비의 보험료 차이까지 비교를 하신다면 전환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런 고민들이 어느 정도 해결되실 겁니다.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바빠서 비교해 볼 시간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보험스타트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확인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그럼 보장금액 차이를 봤으니까 이제는 면책사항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한방병원에서 치료받았다면 구실손의 경우에는 입원은 보장이 가능하고 통원은 보장이 불가능한데요. 치과 치료의 경우에는 상해는 보장, 질병은 보장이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사 세대 실비를 보시게 되면 한방병원, 치과 치료 모두 단순하게 급여 항목은 보장이 되고 비급여 항목은 보장이 불가능하다고 나와 있죠. 참고로 구실손의 경우에는 예전에 상해 입통원 의료비, 상해 의료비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요. 만약 상해 의료비를 선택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입원이든 통원이든 급여든 비급여든 상관없이 보장이 가능하고요. 심지어 한방병원이나 치과 치료에 대한 비급여도 보장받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으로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으로는 구실손은 보장이 안 되고요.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급여 부분에 있어서 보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정신질환 에프 공사에서 에프 구십구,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이런 질환들은 구실손에서는 보장이 안 되고요. 하지만 사 세대 실비는 마찬가지로 급여 항목에 있어서는 보장이 가능합니다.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부분에 대해서도 구실손은 보장이 불가능하지만 사 세대 실비는 가입 후 이 년이 지나면 보장이 가능하고요. 중증도 여성형 유방증, 지방흡입, 장기이식수술 기증자 이 부분도 구실손은 보장이 불가능하고 사 세대 실비는 보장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산재나 자동차 사고로 치료를 받았다면 이런 상황에서 상해 의료비를 가입하신 분들은 상대방 자동차 보험에서 의료비를 전부 지급받았더라도 발생한 의료비의 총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병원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백만 원을 전부 받은 건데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발생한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 오십만 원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실비라는 게 실손 의료비, 말 그대로 실제로 손해본 의료비를 보장받는 건데 어떻게 보면 실비보험의 취지와 맞지 않는 보장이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보장이라고 생각되고요. 만약 그때 당시에 상해 입통원 의료비를 선택하신 분들은 본인 부담금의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부담한 의료비의 사십 퍼센트만 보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사 세대 실비는 본인 부담금의 칠십 퍼센트를 보장을 해주는 구조로 바뀌었고요. 정리해보면 상해 입통원 의료비는 내가 부담한 금액의 사십 퍼센트, 사 세대 실비는 칠십 퍼센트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표준화 이 세대와 사 세대 실비의 보장 내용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표준화 이 세대는 이천구 년 팔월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에 가입하신 분들이 해당이 되시고요. 이 세대 실비의 경우 갱신 주기는 삼 년, 그리고 재가입 주기는 이때까지는 아직 없었습니다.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재가입 주기가 오 년이고요. 보장 기간은 이 세대, 사 세대 모두 동일하게 백 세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입원 한도 역시 이때부터 오천만 원으로 통일이 됐는데요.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사 세대 실비는 입원 통원 합산해서 오천만 원이라는 점과 보장 한도의 경우 이 세대는 외래 의료비 이십오만 원, 약제비 오만 원, 그리고 외래 이십만 원, 약제비 십만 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었고요. 통원은 백팔십 회 한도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 사 세대 실비는 약제비 합산해서 이십만 원 한도로 보장이 되고요. 비급여는 백 회 한도로 제한이 됩니다. 다음은 비급여 삼 대 특약입니다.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주사료, 비급여 엠알아이, 엠알에이. 이 세대는 입원 통원 한도의 합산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사 세대 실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금액이나 횟수가 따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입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은 이 세대 실비부터 생기게 되었고요. 급여, 비급여 동일하게 십 퍼센트이고 반대로 사 세대 실비는 급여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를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 있고요. 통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도 이 세대는 급여, 비급여 전부 동일한데요. 십 퍼센트와 의원급은 만 원, 십 퍼센트와 병원급은 만 오천 원, 십 퍼센트와 종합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급은 이만 원, 이렇게 둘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돌려줍니다. 예를 들어 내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병원비가 이십만 원이 나왔다면 그럼 병원급은 십 퍼센트와 만 오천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하겠죠.
이십만 원의 십 퍼센트는 이만 원, 만 오천 원보다 높으니까 둘 중 큰 금액인 이만 원을 제외한 십팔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반면 사 세대 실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급여에 있어서는 의원 병원급은 이십 퍼센트와 만 원, 종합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은 이십 퍼센트와 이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요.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와 삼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비급여 삼 대 본인 부담금을 보시면 이 세대는 입원 통원 보장 기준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반면 사 세대 실비는 삼십 퍼센트와 삼만 원 중 큰 금액을 공제합니다. 그럼 실제 보장금액 차이를 한번 체크해볼까요? 마지막 이 인실 입원을 제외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세대 실비가 전체적으로 보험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치질 수술했을 때는 삼만 원, 디스크 신경 성형술 백삼만 원, 자궁평활근종 로봇 수술 백팔십만 원, 손가락 골절 정복술 삼십삼만 원, 무릎슬관절 치료는 백오만 원을 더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전부 이 세대 실비 보장 금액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겠죠. 해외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은 경우. 이때는 이 세대, 사 세대 모두 면책, 말 그대로 보장해주지 않고요. 면책 기간을 한번 살펴보면 입원의 경우 이 세대 실비는 사고일로부터 일 년이 지나면 구십 일간 면책이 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위암으로 입원을 했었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쯤에 위암이 재발해서 다시 입원을 했을 경우에는 보장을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사고일로부터 일 년이 지났으니까 구십 일간 면책 기간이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사 세대 실비는 연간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질병, 하나의 사고당 오천만 원을 다 쓸 때까지 면책기간이 따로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은 훨씬 유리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 통원의 경우 이 세대는 백팔십 회 한도로 제한이 되어 있고요. 반면 사 세대 실비의 경우 연간 오천만 원 한도, 말 그대로 오천만 원을 다 쓸 때까지 통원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비급여는 연간 백 회 한도로 제한이 되는 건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면책사항을 비교해 볼 텐데요. 한방병원과 치과치료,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으로는 이 세대, 사 세대 동일하고요. 급여는 보장이 되고 비급여는 보장이 불가능합니다. 다음 정신과 질환 에프 공사에서 에프 구십구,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등 이 세대는 보장이 안 되지만 사 세대는 급여 항목에 관해서는 보장이 가능하고요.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부분은 이 세대 실비는 보장이 불가능하고 사 세대 실비는 가입 후 이 년부터 보장이 가능합니다. 중증도 여성형 유방증, 지방흡입, 장기이식 수술 기증자는 이 세대, 사 세대 전부 보장이 가능하고요. 다음 산재와 자동차 사고는 이 세대 실비는 본인 부담금의 사십 퍼센트 보장, 사 세대는 칠십 퍼센트로 보장되기 때문에 더 유리해졌는데요. 보장 내용 차이를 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무조건 이 세대가 좋다, 사 세대가 좋다, 사실 이런 건 없습니다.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나빠진 부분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천십삼 년도 사월부터 십칠 년 삼월에 가입한 이 세대 실비와 사 세대 실비입니다. 갱신 주기는 일 년으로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재가입 주기가 십오 년으로 생겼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십삼 년도 사월에 실비를 가입했다면 십오 년이 지난 이십팔 년도 사월에는 그 당시 판매 중인 실비로 다시 재가입이 되는 거죠. 만약 이때 육 세대 실비가 판매 중이라면 육 세대로 재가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시 말해 이 세대 실비부터는 보장 내용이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즉 재가입 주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십오 년마다 실비보험의 보장 조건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 세대 실비는 오 년의 재가입 주기가 있고 보장기간은 동일하고요. 보장한도 역시 동일합니다. 외래 이십오만 원, 약제비 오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보상한도 비급여 삼 대 특약은 이때까지만 해도 입원 통원 한도에 포함이 됐었는데요. 사 세대 실비의 경우 보장금액, 보장 횟수가 제한이 되어 있죠. 이러한 이유로 보험료를 많이 인하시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본인 부담금으로 넘어가 보면 입원 시에는 급여에 있어서 이 세대는 십 퍼센트, 사 세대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비급여에 있어서 이 세대 실비는 이천십오 년 팔월까지 가입하신 분들은 십 퍼센트, 십오 년 구월부터 가입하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고요. 사 세대 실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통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 급여 부분은 표준화 일 세대 실비와 동일하고 비급여 부분은 이 세대 실비의 경우 십오 년 팔월까지 가입하신 분은 십 퍼센트, 십오 년 구월부터 가입하신 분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에 의원급 만 원, 병원급 만 오천 원, 종합병원이나 상급 종합병원급은 이만 원, 이 두 상황 중에 더 큰 금액을 공제하고 돌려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급여 삼 대 본인 부담금은 일 세대 실비와 동일하기 때문에 입원 통원 보장 기준과 동일하고요. 이 부분을 적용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제 보장금액 차이를 비교해볼까요? 치질 수술했을 때 이 세대는 이십칠만 원, 사 세대는 이십사만 원, 디스크 신경 성형수술 시 이 세대는 사백칠십칠만 원, 사백이십칠만 원, 사 세대는 삼백칠십사만 원, 그리고 자궁평활근종 로봇수술로 이 세대는 구백만 원, 팔백이십만 원, 사 세대는 칠백이십만 원, 손가락 골절 정복술로 이 세대는 백육십이만 원, 백사십칠만 원, 사 세대는 백이십구만 원, 무릎 슬관절 치료로 이 세대는 사백구십오만 원, 사백사십오만 원, 사 세대는 삼백구십만 원, 마지막으로 이인실 입원을 하면 이 세대는 이십이만 오천 원, 사 세대는 이십만 원이 보장됩니다. 다음은 해외 의료기관 진료입니다. 이 세대 실비 면책, 사 세대 실비 면책 동일하고요. 입원 시의 면책 기간을 한번 살펴보면 이 세대 실비의 경우 사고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구십 일 면책은 십오 년도 십이월까지 적용된 내용인데 십육 년도 일월부터는 오천만 원 소진 시까지 면책 기간이 없도록 개선이 되었고요. 사 세대 실비도 일 년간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되기 때문에 오천만 원을 다 쓸 때까지는 면책 기간이 없습니다.
통원의 경우 이 세대 실비는 매년 백팔십 회 한도, 사 세대 실비는 연간 오천만 원 한도, 비급여의 경우 연간 백 회 한도로 보장이 되는데요. 면책사항도 비교해볼까요? 한방병원, 치과치료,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으로 이 세대, 사 세대 실비 모두 급여 보장이 되고 비급여는 보장이 불가능한 게 동일하고요. 정신질환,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등 이 세대 실비는 십오 년도 십이월까지는 보장이 불가능했지만 십육 년도 일월부터는 급여 항목에 한해서는 보장이 가능해졌고 마찬가지로 사 세대 실비 급여 항목 보장이 가능합니다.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부분으로 이 세대 실비는 보장이 불가능하고 사 세대 실비는 가입 후 이 년 후에 보장이 가능, 중증도 여성형 유방증, 지방흡입, 장기이식수술 기증자의 경우 이 세대, 사 세대 전부 보장이 가능하고요. 산재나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는 이 세대 실비의 경우 십오 년 십이월까지는 본인 부담금의 사십 퍼센트였지만 십육 년 일월부터는 본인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가 보장이 되는 걸로 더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사 세대 실비는 본인 부담금의 칠십 퍼센트를 보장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년 사월부터 이십일 년 유월까지 판매된 삼 세대 실비와 사 세대 실비를 비교해보면 갱신 주기는 동일하고 재가입 주기의 경우는 삼 세대 실비도 동일하게 십오 년이고요. 백 세까지 보장이 되고 보장한도 역시 기존 이 세대 실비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비급여 삼 대 특약의 경우 이때부터 삼 세대 실비는 일 년에 받을 수 있는 최대 보장한도 그리고 보장 횟수를 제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비급여 삼 대 특약을 분리함으로써 보험료를 많이 인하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의 경우 급여 십 퍼센트, 비급여 이십 퍼센트, 사 세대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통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의 경우 급여는 십 퍼센트와 병원 규모에 따라 큰 금액을 공제하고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와 병원 규모에 따라 큰 금액을 공제하고요. 이때부터 비급여 삼 대 특약 본인 부담금의 경우는 사 세대 실비와 동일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실제 보장금액 차이를 살펴볼까요? 치질 수술을 했을 때, 디스크 신경성형 수술을 했을 때, 자궁평활근종 로봇 수술을 했을 때, 손가락 골절 정복술, 무릎 슬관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인실에 입원했을 때의 금액 차이까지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면책기간을 보시면 해외 의료기관은 동일하게 면책이 되고요. 입원했을 때 오천만 원을 다 쓸 때까지는 면책기간이 따로 없고 통원했을 때는 백팔십 회 한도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면책사항을 한번 살펴보면 한방병원, 치과치료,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은 급여는 보장, 비급여는 보장 불가능으로 사 세대 실비와 보장 내용이 동일하고요. 정신질환은 십육 년 일월부터 급여 항목이 보장되는 부분은 사 세대 실비와 동일합니다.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부분은 삼 세대 실비의 경우 보장 불가능, 사 세대 실비는 보장이 가능한데요. 단 사 세대 실비는 가입한 뒤 이 년 후에 보장이 가능합니다. 중증도 여성형 유방증, 장기이식 수술자는 동일하게 보장이 가능하고 산재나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는 삼 세대 실비 본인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 보장, 사 세대 실비는 칠십 퍼센트 보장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현존하는 모든 실비보험을 비교해봤는데요. 지금부터 사 세대 실비보험료를 전 연령대별로 전부 보여드릴 테니까 해당되는 부분에서 영상을 잠깐 멈추셔서 내 실비보험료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험료까지 확인하셨다면 분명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 세대 실비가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도 생각보다 괜찮은 건 알겠는데 사 세대로 갈아타고 보험금 청구 많이 하면 보험료 할증이 심하다고 하던데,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셔야 할 게 있는데요. 사 세대 실비부터 도입된 제도가 있죠. 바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라는 제도인데, 이 제도는 일 년 동안의 비급여 지급 보험금을 기준으로 다음 연도 비급여 보험료가 결정이 되는 걸 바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라고 하고요. 따라서 급여 항목은 보험료 변동에 적용이 되지를 않습니다. 오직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만 적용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비급여 청구를 계속해서 하면 매년 보험료가 엄청 비싸지려나? 이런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다행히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 보험료 차등제의 경우 보험금 지급 이력이 일 년마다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할인이나 할증된 보험료가 매년 누적되어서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즉 일 년마다 초기화가 되면서 평가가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구체적인 표를 한번 보실까요? 우선 비급여 부분 보험금 수령액이 백만 원 미만이라면 이 등급에 속해서 보험료 변동이 없고요. 백만 원 이상에서 백오십만 원 미만까지는 삼 등급으로 백 퍼센트 할증, 백오십만 원 이상 삼백만 원 미만까지는 사 등급으로 이백 퍼센트 할증, 삼백만 원 이상은 오 등급으로 삼백 퍼센트의 보험료 할증, 즉 네 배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운영, 이제 막 시작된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팩트만 놓고 봤을 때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도 않고 매년 누적되어서 평가되는 게 아니라 일 년 단위로 평가하기 때문에 저는 사 세대 실비의 이런 차등 제도가 불합리한 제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최종 결론을 내볼까요? 현재 실비보험은 비갱신형이 없죠. 손해율이 증가할수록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 말 그대로 갱신형 상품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유지를 못하게 되면 나중에 정작 보험이 필요한 순간에도 보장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보장 조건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 보험을 유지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는 건데요. 따라서 내가 실비보험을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 현재 보험료로 유지가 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잘 고려해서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세대별 실비의 보장금액 차이가 심했었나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실비를 전환했다가 보장을 제대로 못 받는 건 아닌가 하는 이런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각각 세대별 장단점, 그리고 현재 내 상황을 잘 고려해서 실비 전환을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